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이거 붙이면 큰 가시다 했는데 만약에 붙었을 때 마음이 더 변할 수 있는 거니까. 자, 우리 여기서 손흥민 형님 7카 오늘 다 터졌는데 이거는 예, 형님 이겁니다. 예. 아, 잠깐만, 이렇게 하자. 차라리 차라리 형님 제물로 깨고 가는 거야. 아예 그냥 재료제물. 이건 모를 거잖아. 이건 모를 거잖아, 이 새끼들. 이건 내가 할 줄 몰랐겠지. 하하. 오케이. 내가 이거 할 줄 몰랐겠지. 왜냐면 1억 8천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하면 되니까. 이 새끼들은 약간 당황심 했을 거야, 당황심. 이걸 사면 되잖아. 갈게요. 자, 저도 한 번도 안 붙여봤지만 손흥민 금카 여기서야 한번, 네, 그걸 끝판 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예, 금카 붙이면 어쨌든 간에 형님 바로 인생 역전하는 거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눌렀습니다. 저는 눌렀고요. 예. 한번 저는 먼저 확인해보고 형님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자. 진짜 한번 일단 써볼게요. 자, 볼게요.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와, 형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진짜. 아, 축하드립니다. 자, 공개할게요. 짜! 짜! 형님! 형님! 짜! 와, 최초로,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나 이거 처음 잡았어, 이거. 형님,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이거 진짜 난건 맞나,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보입니까, 이거? 와, 진짜. 형님, 쇼 보기 잘했죠, 이거? 형님, 이거 섞여서, 섞기 했는데, 인생 역전. 형님, 축하드립니다, 진짜, 이거. 제가 형님 이제 좀 날렸는데, 일단 이걸로 조금 많이 합시다. 차근차근 형님. 와, 오늘 레전드 찍었다, 이거. 아, 내 거가 재물이었어, 다들. 아, 다행이다, 형님. 아.